모여서 찬양하라. 거룩한 우리 주 능력의 참 말씀 평화의 왕 자기를 낮추사 우리를 죄에서 구하여 주시고 살리신다. 우리의 인도자 목자가 되시는 천구주로 예수님 창구주 그 말씀 가지고 우리를 이끄사 힘 주신다. 이제와 영원히 즐거운 노래로 주를 찬양 주님의 온교에 거룩한 우리를 우리 왕 예수를 찬양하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제삼 차 유행으로 커지고 있던 이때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걸리지 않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손세척, 마스크 착용, 많은 사람 모르는 곳에 가지 않게 하시고 마스크 벗고 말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최대로 지킬 때 하나님 지키시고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코로나십구 대환란, 대재앙 앞으로라고도 부를 사람들이 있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우리 믿음만큼은 시들지 않게 하시고 기도만큼은 시들지 않게 하시고 성령이 충만한 우리를 되게 하옵소서.
아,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
성경 말씀 있다가 그쯤에서 한 잔 강의 설교하겠습니다. 우리 이백구십삼 장 되겠습니다. 이백구십삼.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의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 만나보자 만나 저겨배는 짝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 만나보자 만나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너의 등길 밝혀낸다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 만나보자 만나 저겨배는 짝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 만나보자 만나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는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냐. 만나보자 만나 만나보자 만나 저겨배는 짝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 만나보자 만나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아멘. 우리 삼십 초 동안 남은 오늘 내 신앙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다른 사람 생각하지 마시고 코로나십구 대환란 가운데 내 믿음이 어떤가 한번 내 마음과 영혼과 정신을 한번 돌아볼고 잘못된 것이면 깊이 해결할 수 있는 시간 갖겠습니다. 음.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찬양대 함께 삼백육십 장이 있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삼백육십 장. 예수 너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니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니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하니 피땀 흘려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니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하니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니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니 주가 크신 은혜로 나를 항상 돌아보고 나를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하려네. 할렐루야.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을 비춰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코로나십구 보호막을 해나오십니다. 미정비역 됐어요. 돈도 들어가고 또 코로나십구 끝마치면은 이걸 철거해야 하는데 하나님 비용도 들어가고 철거하고 되겠습니까? 신목사야, 앞으로는 코로나십구보다도 더 센 바이러스가 올 것이고 신목사가 일단 팔 세까지 목회를 한다고 정했으니까 앞으로 십 년 동안을 더 해야 되고 또 신목사가 기도하기를 팔 세 돼갖고 공항을 구십 세까지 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냐. 또 구십 세 돼갖고 공항을 백 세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으니까 일단은 코로나가 조금씩 뛰어도 이거를 철거하지 말고 계속 하라고. 아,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줬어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설치를 해라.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후배 목사님이 경북대 영문, 영문대를 졸업하셨는데 이 마쿠가 하나가 삼만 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마쿠 할 때 삼만 원 주려고 하니까 아이 목사님 전도하시는데 내가 도와줄 수는 없고 제가 돈을 받지 않겠습니다. 그 대신 제 대신 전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이제 큰 게 부목으로 있다가 간판을 해요. 간판을. 간판을 제작하면서 이제 성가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하고 상담을 했어요. 지금 개최를 하고 싶은데 돈도 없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래서 지금 넓은데 한 삼십 평짜리 지하를 간다고 그래요. 그럼 꼭 와서 자주 식구들이 드리라. 나도 맨 처음에 조그만 연립주택에서 우리 식구들이 시작했고 지금 그렇게 해라. 그리고 이걸 가갖고 목사님 예배도 오시겠느냐. 아, 저때 토요일 날 예배인데 딴 때는 안 간 데가 가서. 그래서 내가, 내가 기도하고 우리 친구 목사님하고 거기서 지금은 식구들이 예배를 드립니다. 그분. 가끔가다 제가 이렇게 전도도 같이 나오는데 제가 이제, 어, 금년인가요? 그건 이제 외국에 가서 전도하려고 또 이제 영어로 주문했어요. Only Jesus Christ is your Savior. 제가 이제 카톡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카톡이 왔어요. 목사님, can을 넣으면 어떻게 넣냐? Only Jesus can save. Is your를 한 사람을 상대로 하려면 can을 모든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것이 있다. 그래서 아이고, 영문학 박사가 <laughs> 그렇게 하십시오.
뭐 나의 뭐 농구 출신이 뭘 알겠습니까만 그래갖고 이 주 유호를 빼고 Only Jesus Christ can save라고 이제 목사님이 효전해갖고 이게 만들어줬어요. 이런, 이런 모자가 제가 지금 아홉 개입니다. 모자는 내가 다 샀지만 <laughs> 다 공짜로 해주세요. 아홉 개. 그 다음 겨울 모자가 또 두 개, 네 개가 있어요. 다 해줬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도 전했지요. 내가 이렇게 해달라니까 목사님 와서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와갖고 다 재갖고 금요일날 재갖고 우리는 어, 십일월 마지막 주일 새벽 치라는데 내가 자꾸만 차를 빌리, 미뤘어요. 밀다가 하나님께 자꾸만 해서 이제 와서 다 재고, 아, 목요일 날이죠. 십이월 삼일 목요일 날 아, 이게 다섯 시간 설치를 했습니다. 아, 우리가 꼭 기도할 것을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을 최대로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건강하게 우리가 살다가 천국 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끼지 말고 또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저는 딱 한 번 응답받고 실수한 적이 있어요. 연희동에 전도사 우리 큰아들 태어나기 전에 거기서 개척하려는 환상을 보여줬어요. 지더라고. 그래서 사당동에 그 판자촌 있는데 보니까 그 환상 가운데로 이제는 갔어요. 담임 전도사님 모시고 아 좋다고 해라. 그때 돈이 삼백만 원이고 교회 건물 전체 사는데 한 삼십만 원도 없는 전도사가 어떻게 샀겠어요. 그리고 그걸 포기를 하고 이제 마침동에 갔거든요. 그래서 칠 년 동안 고생했는데 그때의 환상을 보여준 대로 그때의 지시한 대로 갔다 가면 거기 지금 아파트 다 들었었어요. 보상도 많이 하고. 그래서 좀 아, 결단력이 없었고 또 힘들고 그래갖고 어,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고 예수 믿는다 하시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뭐 비대면 예배, 뭐 어, 온라인 예배 참 들어보지도 못한 단어들이 예, 굉장히 지금 한국교회를 혼란케 하고 코로나십구 대환란을 맞이해서 한국교회가 예배가 침체되는 것을 봤을 때 굉장히 저도 혼란이 오고요. 갈등이 생겼어요. 비대면 예배를 드려야 되냐 대면 예배를 드려야 되냐 이런 갈등이 있을 때 우리 지금 계속까지 구청 직원과 싸우면서 대면 예배를 드렸지만은 그리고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총회장 소강석 목사는 지티비에스 여러 방송사들 일간지 신문 기자들 모아놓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총회장으로서 현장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국민들에게 사과를 드립니다. 사랑하지 못한 거 사과드립니다. 그 뉴스를 볼 때 나는 피가 거꾸로 솟았어요.
하나님도 예배 드렸다고 사과하는 말 하지 않고 해결했는데 왜 총회장이 정했냐. 그래서 제가 이제 자 분두를 하고 꿈 오늘 이제는 여러분 잘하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가면서 제사 드리면서 가는 것, 이런 것을 좀 전하면서 피차 은혜 받고자 합니다. 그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 아시니 아브라함이 대답하기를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 후에, 그 후에 뭐냐? 아비멜렉 사건이 있었어요. 옛날에 구약이고 신약이고 뭐 몇 장 몇 절이 없었어. 히브리로 구약성경이 참 그냥 계속 썼고 헬라어 성경도 계속 계속 쭉 썼는데 지금 잊어먹었어요. 몇 년도인지. 그때서 좀 읽기에 해당하고 지금 장수와 절수를 써놨는데 맨 처음에 성경을 기록할 때는 히브리와 헬라 성경 장과 절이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뭐 몇 장 몇 절 이렇게 나오는데 그 후에 이십일 장을 보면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의 다툰 사건 나오는데 왜냐? 아비멜렉 군대 장관 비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브라함의 종들이 우물 파면 다 뺏는 거 뺏는 거 막 뺏어. 그래 힘이 없으니까 아브라함을 뺏겼어요. 그러니까 아비멜렉과 이제는 만나게 됐어요. 왜 우리가 우물 파면을 비골이라는 장군이 와서 다 뺐냐 말이야. 나는 그걸 모른다. 그래서 그냥 소도 주고 양도 주고 협약을 했어요. 그 이름을 브엘세바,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다. 브엘세바 이름을 줬고 아브라함이 이제 그걸 헤어졌어요. 헤어져갖고 브엘세바에서 나무를 심고 영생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라. 영생하시는 거예요. The Lord of God everlasting. 주 하나님은 영원히 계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나무를 심고 하나님 신앙 고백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나타나신 거, 그 후에가 그 얘기요.